있는 동안 일단 렙업을 좀 했어요, 여러분. 그래서 지금 스킬 포인트가 mastery 9, dagger booster 3, Savage Blow 22. 그 Savage Blow가 지금 21부터 6타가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그땐 좀 큰 체감이 없었는데 이거 대거 부스트 찍으니까 존나 빠르더라고. 아니 이게 그냥 하면은 이 정도거든? 이 정도인데 부스터 쓰면 차이가 개 많이 나. 이거 봐봐. 개빠르다니까? 아, 그리고 폰트가 옛날 걸로 바뀐 거예요. 이게 지금 폰트가 원래 옛날 메이플 폰트가 맞아. 원래는 이게 굴림이었나? 돋움이었나? 하여튼 뭐 어쩌고 저쩌고인데 그게 매월에서 렉 때문에 뭐 못 바꾼다 했었나? 뭐 그런 얘기가 있었는데 결국엔 다시 돌아왔네요, 이렇게. 근데 뭐 고치고 다시 했는데 이거 생기고 나서 렉이 좀 생기긴 했는데 저는 마음에 듭니다. 뭐 렉 같은 경우에는 나중에 알아서 차차 고치지 않을까? 그러니까 감성이 좆되긴 하는데 가시성이 별로야. 그래서 일단 이 캐릭터는 시길쩔을 받아야 돼요. 아니 뭐 쩔 안 받는다며요, 일반적인 루트 안 간다며요, 이렇게 말씀하셔도 어차피 똑같은 사냥이고 그냥 여러분들 봤을 때 안 지루하려면 시길절 받아야 돼. 그냥 말만 쩔이지 사냥이에요, 사냥. 그리고 1레벨 때 시길절 아니면 크게 갈 데도 없고 뭐 루파도 방송적으로는 계속 하기엔 좀 애매하고. 잠깐만, 길드원분 중에 그 시길 같이 하기로 하신 분이 있는데 잠깐만 여쭤볼게. 자, 일단 자리 구합시다. 시길 4 자리 4입니다. 가격비 10분 동안 뭐하지? 여기 잠시 밀어도 됨? 아니 나 지금 개센데 존나 세죠? 부스터까지 찍어서 확 두 방이죠. 확 두 방. 공속 질이지? 근데 부스터 30초임. 3이라서. 같이 하는 사람이 있어서 자리 샀어. 헤이 셔틀 어떻게 못 껴주냐고 지인 찬스 좀. 내가 형 점프로 헤이 잘 넣어줄게. <laughs> 아니 한진님 저희 할 사람 있어요? 아니 뭐 둘이 해도 되고 사람 구해서 해도 되고 저는 상관없어요. 형 한 자리 어떻게 안 되는겨. <laughs> 한 시간 하고 가 그러면. 아 나도 폰트 이거 존나 마음에 듦. 진짜 진짜 옛날 느낌 확 난다 그냥. 아니 그전 폰트는 그냥 메렌이라는 느낌이 확 강했는데 이거 폰트 바뀌니까 진짜 옛메 같음 이거. 이게 지금 원래 메렌 폰트 그거잖아. 아니야, 더블 스텝으로 두 방 안 나와. 더블 스텝 그 정도 아니에요. 그러니까 mastery 3인가 6 찍고 savage 21부터 무조건 savage가 좋은 거냐. 더블 스텝은 약간 은근히 좋다라는 말로 넘어가야 되고 결국엔 savage 써야 돼. 우리 더블 스텝 월클 아닙니다. 뭐야 뭔데 이 사람 갑자기 왜 사냥 안 하는데? 뭐니? 강태호. 뭐 갑자기 잠수하노? 아니 하루종일 하고 싶다 해가지고 같이 하자고 했는데 갑자기 잠수를 타버리면 어떡해.
아니, 이거 지금 한국 사람인데 장난치는 건가? 이 생각하고 있었어요. 아, 보넬름 껴야 돼. 맞아요, 맞아요. 오, 뭔데, 이거? 나 손 떼고 있는데? 이거 왜 이래, 이거? 뭐야, 이거? 왜 이래? 시프야. 왜? 나도 시프야. 어쩌라고. 농담이고. 무기 뭐 쓰는데? 태극부채. 공 몇임? 63? 기다려봐. 내가 좋은 거 만들어줌. 우리 시프 동료니까 내가 하나 만들어줘야지. 근데 이 사람 누구예요? 오, 66! 2천만 메소. 그럼 기회 되면 주라. 근데 누군지 모름. <laughs> 갑자기 말 걸어서 그냥 귀여워가지고. 성장해서 드릴게. 친추할까? 아니, 우리 인연은 여기까지야. 또 보게 되면 그게 진짜 인연이니까. 아, 몰라, 알아서 하셈. <laughs> 가야 돼. 아, 보넬름 껴야지. 보넬름 끼면 140. 오, 보넬름 체감 좋다. 오늘 소개팅인데 가서 메렌하냐고 물어봐도 되냐고? 야, 이씨, 반드시 물어봐야지. 그걸 왜 안 물어보노? 레벨 몇인지 물어보고, 스펙도 물어보고. 아니, 그 인기도도 봐야 돼. 인기도가 그냥 마이너스면 안 돼. 마이너스가 아싸리 그냥 뭐 100, 200, 1000 이렇게 돼 있으면 상관이 없는데, 마이너스 3, 마이너스 4 무조건 걸러야 돼요, 진짜로. 세상에서 제일 위험한 사람이. 인기도 마이너스 3, 4, 8, 7. 인기도 발음 개웃기다고? 아, 인기도예요? 인기도? 인기도. 잠깐만. 1호 밥 얼마나 먹는? 와, 얘 왜 이렇게 안 와? 잠깐만요. 진짜 따끔하게 전화 좀 해야 되겠어. 친구 사이에 선이 확실하지 않으면 진짜 안 좋아지거든요. 거리감이. 따끔하게 뭐라 해야 돼, 이런 거는. 있어 보세요.
왜?
야, 니 얼마 먹었는데?
이제 왔는데?
뭐 먹는데?
스시. 스시.
맞나?
어.
빨리 먹어.
아.
아니, 막상 전화하니까 무서운데요. 아, 그리고 제가 서울에 있으면서 그 혼테일을 PC방에서 잡거든요? 근데 PC방에서 메렌 존나 많이 하더라? 저랩분들도 많고 고랩도 많고 뭐 진짜 많이 하던데, PC방에서? 아니, 그냥 PC방 갈 때마다 다 있던데, 어느 PC방이든. 이 정도면 매월 PC방 혜택 이런 거 줘도 될 것 같은데. 지하철에서 메렌 영상 못 보겠다고?
예? 에이, 그건 좀. 아니, 우리가 부끄러워? 그 정도인가? 야, 메렌 그래도 인기 많아. 동접도 지금 거의 3, 4만 명 되고. 근데 나도 어디 가서 유튜브 한다 하면은 좀 메이플이라고 얘기할 땐 조금 이제 설명을 좀 오래 해야 되긴 함. 그러니까 그냥 메이플이라 하면은 이제 본매면은 아, 메이플 스토리라는 게임 합니다 이렇게 하면 되잖아요. 근데 나는 이제 메이플 스토리라는 게임을 클래식으로 나온 게임이라는 메이플랜드라는 <laughs> 게임을 유튜브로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야 돼. 근데 뭐 아직은 롤 유튜버라 해도 되긴 하죠. 뭐 5인큐도 올리니까. 원래 근데 원래 뭐 롤 유튜버인데. 때려봐봐. 부끄러워하지 말고. 오, 존나 센데? 아, 4, 5층고. 난 두 방 컷인 줄 알았네. 야, 근데 코디 니답지 않다. 개개 얼굴로 하면 안 돼? 아유, 힐 사냥 하던 놈이 어떻게 전사를 키우는데 채팅 치다가 그 컨트롤을 하겠습니까? 전사는 거탐 뜨면 기읍 티읕도 치면 안 된다. 기읍 티읕 게이. 나이스 레버. 일단 luck 올리고 그냥 mastery 11 찍을게요. 일단 11 찍고 savage를 마스터할까 haste를 찍을까? 얘를 어차피 찍긴 해야 돼. 얘를 찍으면 신발을 바꿀 수 있고 모자도 바꿀 수 있음. 그러니까 일단 스포 놔두고 한꺼번에 찍자 haste를. 데미지가 살짝 어차피 큰 차이는 없네. 약간 데미지가 더 단단해지긴 했네요, mastery 찍고 나서. 아, 이거 텔부 사상 좀 아깝지 않나? 이거 좀 또 질러봐야겠다. 어떻게 아까 다 성공했지? 아, 까비. 야, 풀장 만들기 개 힘들다. 근데 66짜리가 얼마야, 혹시? 태부 한 50까지 깨야 돼. 오, 꽤 하네? 670? 이거 왜 이렇게 비싸? 방공이 얼마였는데? 30만원. 태부 54가 얼만데? 와, 개이득 받네? 7장이니까. 와, 뭐야. 오케이, 44. 레온 나쁘지 않아, 지금. 이거 스킬 포인트. 야, 우리 파티만 그 시프가 3명인데. 30프 가능하냐고? Hey, hey. Savage Blow 있잖아. 가능하죠. 와, Savage Blow 3명이니까 개어지러운데? 소리? 빠르게 할 거면 도적 한 분이 시작 전에 닥사 쓰고 헤이버커 제일 꼭대기 올라가서 내려오면 돼요. 아, 맞네. 아, 그런 방법이 있구나. 나도 다크사이트 마스터인데? 아, 이제 딜 잘 들어가네.
아, 방금 흰경이었어요? 어. <laughs> 아, 몰랐어. 아, 맞네. 알리샤로도 흰경이 있구나, 생각해보니까. 자, 쭉 올라가자. 아, 이 생각을 못했네. 다크사이트 키고 올라가는 거. 아, 진짜 이렇게 하니까 빠르네. 일로 와. 어, 왜 저거 두 마리야? 여기 원래 두 마리예요? 아, 나 두 마리 방 처음 본다. 마법방만 하다가 물방 하니까 되게 쉽다. 랩업. 가자. 물은 훈련 집인형 잡으러 가죠. 별로 안 오르지 않나? 그거 올드스쿨에도 안 나오던데? 훈련용 집, 뭐야, 나오네? 레벨 50, 경험치 135, 석공 10%, 방방 60%. 와, 너무 쓰레기인데? 나무 인형, 얘는 51, 얘 142. 와, 얘는 왜 이렇게 다 별로야? 일단 이거 haste 찍을 때까지는 20포인트를 못 쓰거든요? 그니까 그냥 씁시다. Mastery 찍을까? Savage Blow 마스터 할까? Mastery가 나올라나? 닭 mastery라고? 아, 그래? 그러자. 17. 그러면 다음 렙업 하면 이제 어차피 19를 찍어야 되니까 Savage Blow 하나 찍으면 되잖아. 그러니까 짝수에 찍는 게 의미가 없으니까 다음 레벨 때 19를 찍어야 되잖아, 어차피. 그냥 1 남는 거를 Savage Blow에 올리는 거지. 와, 너무 똑똑하고. 오, 확실히 mastery 올리니까 333333 1이 뜨네? 그럼 이러면 데미지가 한 2000 조금 넘게 나오는 거잖아. 시길 4 얘 체력 몇이지? 2600. 가끔 한 방은 뜰 듯? 가끔? 아니다, 안 진짜 낮은 확률로 뜨겠다. 2600이니까 6방이니까 진짜 가끔 뜨겠다, 한 방. 잃어버린 시간 1도 솔플 괜찮던데 그거 얼마나 올랐어요? 여기 솔플 얼마나 오르는지 한번 볼까? 시길 4랑 그렇게 크게 차이 없으면 그냥 여기서 하고 싶... 자리가. 아니, 왜냐면 또 시길 4는 또 파티 구해야 돼가지고. 어이구, 잠 안 자요? 1시길 2가 더 좋다고? 그럴까? 아, 그러면 일단 솔플에서 얼마나 오르는지 견적만 딱 보고 그 다음에 괜찮으면 허수아비 한번 가봅시다. 그러면 그냥 대충 한 바퀴 쫙 돌까? 아니 근데 이거 Savage Blow가 헛방 날리면 delay가 너무 빡센데?
아, 잠깐만, 좆됐다. 경험치 재고 있었는데. 아, 이거 쨍그랑 해야 되나? 여기도 한번 보고 무릉도 한번 보자. 무릉에서 하고 싶긴 해. 왜냐면 무릉이 일자 맵이라서 피로도가 없거든요. 그냥 가면서 다다다다다 하면 되잖아. 여기처럼 안 움직이고. 히어로템 당분간 바꿀 생각 없어. 히어로는 지금 유기해놨어요. 4월부터 다시 키울 거임. 그러니까 제가 벼락치기로 본캐를 키워가지고 남들 레벨 따라잡는다고 리플에 나오고 나서 그냥 계속 그거 히어로만 키워가지고 솔직히 좀 질려서 좀 냅뒀다가 나중에 또 필요할 때 키우죠 뭐. 지금은 혼테일만 돌면서 돈 벌고 있고 158에서 멈췄어요. 템 spec up도 안 했어. 됐다. 5분. 15,000 올라왔는데요. 15,000? 그러면 여기서 경쿠 쓰는 게 시길 4 쩔 받는 거네? 시길 4가 거의 2만 후반대로 오르니까. 아, 야, 이게 떨어지는 게 엄청 스트레스네, 여기는. 아, 체급 높은 몬스터 잡으러 가야 되는 거 아니냐. 딜 누수 심한데. 그러게, 이게 데미지가 그러니까 한 방에 평균 350 뜨나 지금 평타가? 한 350이라 생각하면 되나? 350 곱하기 6, 2100? 그러면 체력 4000 넘는 애들한테 가도 되겠네? 아, 근데 진짜 맞는 말이긴 해. 딜이 좀 아깝긴 한데? 무릉 B급이요? B급? 4500. 아, 얜 애매하게 지금 짜장면 먹고 데미지가 이 정도인데 한 4000짜리를 찾아야 될 것 같은데? 그러니까 삑삑이 길날 것 같은. 잠깐만, 이거 N방컨 한번 해보자. 이 새끼 또 효율 따지면서 하네. 효율 안 따진다면서 재밌게 한다 해놓고 또 그러네 가 아니고, 이런 거 해야 이제 게임의 재미가 올라가거든요. 아, 근데 이런 식으로 해야 오히려 더 모험을 하는 느낌이 큼. 33, 25, 무기 공격력 68, 장갑 11, 도핑. 그러면 B급. 아, 세방컷이 99.89%요? 마스터 크로노스 115. 그러니까 얘보다 좋아야 옮길 수 있음. 뭐 집 인형 이런 거? 그렇지. 드레이크. 야, 그냥 드레이크 확 두 방인데 135나 주는데? 아, 드레이크만 나오는 곳이 없구나. 엄티 두 방 컷 110. 와, 야, 집 인형이 개사기네? 아, 얘가 확실히 좋네. 주니어 예티. 봐봐, 똑같은 경험치인데 집 인형은 확 두 방킬이고. 뭐 물론 드랍이 좀 안 좋긴 합니다. 야, 가자. 가쁘자. 렙업하지 말고 가서 렙업하자. 가서. 이 새끼 왜 배 타러 가? 아니, 배가 더 빠르지 않나? 지금 시간이 안 되나? 아, 그래? 얘 이속이 늘어가지고 배가 더 빠를 텐데? 아, 방금 갔어요.
지랄. 자, 이속 140으로 아쿠아리움으로 오르비스까지 얼마나 걸리는지 봅시다. 22분 출발. 아, 맞아.
삼촌아 처음 생방 본다 영상 많이 올려줘.
오르비스에서 루디브리언 가는 건 빨라. 이거 캡슐 때문에. 근데 내려가는 건 없어가지고. 님, 011 노목 기간 언제까지 3? 제가 태초무기 전 캐릭 다 먹을 때까지요. 그게 무슨 쌉소리예요? 태초무기가 뭐야? 아, 던파. 아하, 오케이. 나중에 누렁이 줄게요. <laughs> 좆됐다. 올라가, 그냥. 여기서 이제 마을기한 주문서. 시프 3차하면 현타 올 것 같다고요? 아, 근데 켄타우로스 잡는 거 보면 재밌어 보이던데. 혼자서 솔플하는 거 보면. 아닌가? 멀리서 봐서 그런가? 근데 3차는 호불호가 꽤 갈리더만 재밌다고 하는 사람들은 재밌다던데? 데데님, 메이플 브금 중에 어떤 브금을 가장 좋아하시나요? 아, 저는 호텔 아르크스, 낭만이 저무는 자동차가 제일 <laughs> 아, 농담이고 엘리니아랑 리스한고 이런 게 제일 좋지. 일단 도착이요. 어이, 벌써 솔플하고 있네. 연습 기록표. 오케이. 어휴, 저 아대치. <laughs> 아니야. Hi hi. <laughs> 저거 맞나, 근데? 질매요. 야, 잠깐만. 자리가 없다. 이번엔 파이터인데? 아, 페이지네? 여기도 비었을 것 같은데. 오케이. 잠깐만, 그러면 매크로 방지 몬스터가 나오면 뭘 하라 했더라? 연습 기록표에 뭐 하라 했었나? 오, 일단 공버프 안 먹어도 두 방 컷이거든? 굳이 안 먹어도 되겠다, 맞지? 아, 이것도 괜찮네. 삑살이 나네. 이러면 타코야키 빨아야겠다, 그냥. 여기 괜찮다야. 아, 아까 거기보다 훨씬 편하다. 응, 여기선 구경도 못하죠? 나와, 임마. 아, 일자맵 사냥터 보니까 옛날에 시동 생각나네. 시동 때 내가 잠컨 하면서 사냥했었거든요. 막 열 몇 시간씩 사냥하니까 잠을 못 자가지고. 이 필드 엔지니어가 몬스터다. 그럼 얘한테까지 가. 얘 와서 한 대, 두 대, 세 대, 네 대, 다섯 대 이렇게 하고 소리 안 날 때까지 때려. 그럼 소리 안 나면 눈 떠. 그럼 죽어 있거든요. 그럼 다시 옮겨가서 다시 하나, 둘, 셋, 넷 이러면서. 근데 이게 와, 이 새끼 개민패네 이게 아니고, 야, 이 씨발놈아! 놀래라. 깜짝이야. 주니어 발록인 줄 알았네. 미친놈아. 여튼 그렇게 해도 경험치 차이가 없더라고. 그래서 자면서 했어요.
형님. <laughs> 감사합니다. 아, 착하신 분이네. 아, 진짜 사냥 좀 하자, 사냥 좀. 아니, 뭔데 이거 커비 아이가? 커비 존나 오랜만이네. 야, 저 커비 이거 왜 이렇게 잘 만들었냐? 커비 얼마임? 100월코? 오, 싸네. 잠깐만, 나 이제 경험치 좀 재보자. 한 번만 재고 뇌 빼고 사냥이나 합시다. 그래도 얼마나 오르는지는 봐야 될 거 아이가. 비켜, 비켜, 비켜. 아유, 바탈심 받지 맙시다. 그냥 하자. <laughs> 귀찮다. 아, 저는 누가 제가 뭘 하고 있는 걸 보고 있으면 부끄러워가지고 집중이 잘 안 되는 편이에요. 방송은 어떻게 하냐고요? 그래서 방송할 때 롤, 배그 뭐 이런 거 하면은 실력 줄어들잖아. 그거 성인 ADHD라고? 야, 근데 요새는 뭐만 하면 ADHD다. A, 와, 발음도 어렵네. H, A, 에이씨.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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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씨발 새끼야. 야, 이 개새끼야, 하지 말라고. 야, 저 새끼 고단수네. 처음에 초록버섯이랑 슬라임만 하다가, 와, 나 진짜 아닌 줄 알았네. 아니, 경험치만 재자고. 아, 씨. 아니, 경험치만 좀 기다려주지. 잠깐만, 이렇게 돼가지고 하면은 자리 뺏기는 건가, 혹시? 아, 커비가 케어해주고 있었어? 아니, <laughs> 커비야. 같은 시프끼리 왜 그래? 스샘, 감사, 감사. 아, 경험치 다시 재야 되네. 45분부터 다시 재봅시다. 그러니까 45, 매크로 방지법 나왔다. 저거 어떻게 하라 했지? 연습 기록표 눌러가지고, 이거 죽을 것 같은데? 아, 그냥 이렇게 하면 없어져? 아, 그냥 죽이면 되는구나, 이렇게 하고. 별거 없네. 하여튼 지금 6분에 24,000 정도 오른다. 1레벨 때 솔플로 2만 가까이 먹으면은 썬콜 부럽지 않다야. 솔직히 대뻔뻔은 그때 그 썬더볼트 사냥 너무 넘사였고, 대뻔뻔은 거의 3만 넘고 막 그랬을걸, 내 기억상. 그때 기억하는 게 시길짤보다 잘 오른다 막 이런 얘기가 있었음. 하여튼 뭐 재밌긴 했었죠, 썬더볼트. 오케이. 아, 맞다. 스탯 찍어야 돼. 일단 올럭 찍고, 그 다음에 어차피 지금 haste master를 못하니까 dagger mastery 2개 찍어서 숙련도 마스터 해주고, 이제 Savage Blow 찍고, Savage Blow 21에 mastery 11쯤에 3렙업만 더하고 초기화하고 haste 찍으면 됩니다.
B급? 아, B급 아까 좀 애매하지 않았나? 어제 렙업도 해봤는데 그냥 가보자. 뭐 일단 행동으로 하고. 그러니까 B급이 오른쪽 위에 저기 가면 되나? 와, 얘는 좀 너무 빡세다. 아, 얘 이름이 원공이야? 그냥 이름이? 난 줄여서 뭐 원공인 줄 알았네. B급. 아, 얘다. B급. 어, 뭐야, 두 방 나오는데? 아, 세 방. B급. 맞네, 세 방이네. 짜장면 먹어도 안 되겠지? 근데 그냥 지형도 그렇고 훈련소가 넘사네. 그러면 여기 짜장면 먹고 솔플 한번 해보자. 근데 이게 이렇게 사냥하면 피로도가 너무 심하다. 070 태부에 럭 18 가운이었으면 두 방 확률 올라갔을까요? 와, 잠깐만. 5분 됐어. 와, 이런 피로도도 아까 19,000 올랐잖아. 그 집인형 잡고. 와, 확실히 두 방 컷이 좋구나. 다시 절로 넘어가자 그냥. 오케이. 데미지 좀 보자. 오, 500! 뭐야? 야, 확 올라가네, 데미지가? 와, 확실히 스킬 퍼센테이지가 차이가 많이 나네, 레벨업 할 때마다. 일단 데미지도 올랐고 혹시나 더 좋은 사냥터 있는지 또 찾아보자. 지금 레벨 47에 러스터 픽시. 어? 러스터 픽시! 99%! 근데 155야, 경험치. 어? 이러면 반드시 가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 다음에 러스터 픽시랑 비슷한 애 또 누구 있죠? 그류핀 게타 드랍 테이블 있음. 리얼? 진짜네? 잠깐만, 여기서 그류핀이 자장면을 먹으면 98%. 야야야, 답 나왔다. 답 나왔다. 야, 그류핀으로 간다. 게타를 한두 개라도 일단 좀 캐자. 게타가 예? 근데 어차피 뭐 그거 아니더라도 경험치도 러스터픽시보다 5나 더 주고 짜장면 먹으면은 두 방 컷이 98.37%나 뜨는데 안 갈 이유가 없긴 함. 와, 완전 쌤. 이제 왔다 갔다 하는 거 생각하면 그 훈련 인형이 훨씬 잘 오르긴 하겠다. 근데 시프 정도면 지형 안 타지 않나? 어차피 얘는 일자든 뭐든 앞으로 가서 쳐야 되잖아. 그리고 얘가 이속이 빨라가지고 그냥 쳐놓고 다른 애 치러 가도 되긴 함.
오우! 좋지. 샤프아이즈 30. 맛 좀 볼까요? 아, 우리 또 센스 있게 또 와주셨네. 해주는 김에 매형도 가능. <laughs> 아니, 확실하게 하면 좋으니까. 자, 딜 좀 봅시다. 잠깐만, 한 방은 안 나올라나? 오, 한 방! 지렸다. 아, 6줄 바바바바바바박 안 나오나? 야, 이렇게 또 데미지 넘쳐 흐르면은 막 또 사냥터 옮기고 이런 식으로 하면 될 듯 그냥? 솔플 사냥터를 이런 식으로 정하면 되겠네. 그러니까 저 말고요, 여러분들이요. 뭐 one kill이나 두 방 컷이나 이제 기준을 정하고 거의 두 방 컷이 딱 맞는 사냥터를 계속 골라가면서 간다든지. 오, 방금 봤어요? 4번 연속? 크리티컬? 못 봤다고? 하, 화면 좀 제대로 보고 있어봐요. 3, 400 안 하나? 오! 5개, 5개, 5개! 방금 봄? 와, 이걸 또 아무도 못 봤나, 설마? 아니, 뭐 환호할 건 아닌데 그냥 신기해서요. 경쿠 15분 끝나기 전에, 아, 13분 남았네. 샤프아이즈 5줄, 5줄 이상 한 번 뜨면은 치킨 기프티콘 하나 쏠게요. 아, 방금 4줄이죠. 아, 깜짝이야. <laughs> 그리고 5줄 떴을 때 뜨자마자 채팅 제일 먼저 올라온 사람한테 줄게요. 그냥 추첨하기가 빡세가지고. 약간 팁이 있다면 뭐 한방 컷 할 때 4줄, 3줄 이상 뜰 확률이 좀 있겠죠. 오! 그러니까 방금 저, 오! 그렇지! 이렇게 한방 뜰 때, 한방 뜰 때 잘 봐야 돼. 아, 맞네. 유튜브는 안 되겠네. 그러니까 유튜브 한 명, 치즈 아프리카 한 명 이렇게 할게요. 안 되겠다. 4줄로 줄일게요. 자, 여러분, 5줄은 너무 안 뜬다. 4줄로 줄일게요. 4줄. 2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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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3줄? 와, 연속 3번이 뜨네. 아, 그러니까 데미지만 보니까 진짜 정신없어 죽겠네. 오, 오. 4번! 떴잖아! 렙업까지만 합시다, 여러분. 10만 남았네. 와, 근데 진짜 5번 보기 힘드네. 아까 5번 딱 한 번 봤었나? 오케이, 렙업! 일단 Savage Blow 마스터. 마스터 하면 80%에 6번 공격. 능력치 다 올리고. 차이가 있나? 아, 뭐 크게 차이 없네. 이러면 확 두 방인가 이제? 차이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세 방 컷 안 나겠지? 타코야키로만? 사이다 안 빨아도. 아, 그럼 나 이거 50까지 그냥 계속 여기 있으면 되겠다. 철류 혈참살.